안녕하세요. 루미나의 서연아예요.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기다리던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드디어 금요일이네요. 금요일이라는 단어만 듣기만 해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이번 한 주 참 나를 발견하려고 애써보고 나를 지키는 선을 그어보려고 용기도 내봤죠. 그렇게 마음을 쓰고 달려왔더니 솔직히 말해서 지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자, 이제 쉬어 하고 주말이 주어져도 마음 편히 쉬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는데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나 지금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닐까? 뭐라도 유익한 걸 해야 하는데 하는 죄책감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쉼조차 일처럼 해치워야 할 것 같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오늘의 주제, 진짜 쉼을 찾아서입니다. 연상님들, 혹시 멍 때리기를 해본 게 언젠지 기억나세요? 우리는 스마트폰을 보거나 밀린 드라마를 보거나 무언가를 하면서 쉬는 것에 익숙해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음을 견디기는 참 어려워하죠. 그건 우리가 생산성이라는 가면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래요. 무언가를 해야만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쉬는 시간에도 우리를 처벌하는 거예요. 너 지금 게으른 거 아니야? 하고요. 그런데 연상님들, 그렇게 죄책감을 느끼면서 가짜 쉼을 취하는 건 충전이 아니라 방전에 가까워요. 몸은 누워있는데 뇌는 불안으로 계속 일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쉼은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지 않는 것을 의미해요. 더 나아가 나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것을 의미하죠. 억지로 사람을 만나는 건 일이지만 마음 맞는 친구와 수다 떠는 건 쉼일 수 있고요. 그냥 누워서 에스엔에스를 보는 건 방전이지만 창밖으로 구름 흘러가는 걸 멍하니 보는 건 충전일 수 있어요. 즉, 진짜 쉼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일을 할 때 내 마음이 편하고 즐겁고 채워지는가 하는 느낌에 달려있는 거예요.
제 브랜드 슬로건이 회복은 사유로부터 시작된다죠. 나에게 진짜 쉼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할 때 죄책감이 아니라 충만함을 느끼는가? 쉼은 일의 반대말이 아니에요. 쉼은 일을 더 잘하기 위한 도구도 아닙니다. 쉼은 나라는 존재가 숨을 쉬고 참 나와 다시 연결되기 위한 삶 그 자체의 필수적인 부분이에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잖아요. 마음에 쉼을 주는 것도 밥 먹는 것 같이 똑같이 나를 살게 하는 아주 당연하고 소중한 행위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이번 주만큼은 생산성이라는 무거운 가면은 잠시 현관문 밖에 벗어두고 오직 연상님 자신을 충전시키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게 꿀잠이든 맛있는 음식이든 좋은 음악이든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구는 것이든 죄책감 없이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럴 자격이 충분하니까요. 주말 동안 진짜 쉼으로 에너지를 가득 채우고 연상님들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주말 맞으세요. 우리 마음이 빛나는 그날까지 여기는 루미나 마음이 빛나는 시간, 저는 서연아였습니다. 고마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나를 위해 건배. 연상님들 안녕.